자, 우리 주주님들 반가워요. 자, 오늘 최근에 많은 분들이 댓글을 달아주셨는데 이 단타 매매하기 위해서 뭐가 필요한지, 어떤 심리가 좀 작용이 되는지, 그리고 어떤 종목을 선택을 해야 되는지 이 부분에 있어서 많은 분들이 좀 고민을 하시는 것 같아요. 댓글도 최근에 많이 달렸었는데 이 부분에 있어서 제가 여러분들께 어떤 식으로 여러분들이 매매를 해야 되고 어느 구간에서 특히나 우리가 매수를 하기 위해서 매수 버튼을 누르기 전에 여러분들이 그 매수 버튼을 누르자마자 얼마나 수익이 날지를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되겠죠. 자, 내가 매수 버튼을 누르고 나서 어느 구간까지 딱 갈지 그것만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면은 가장 간편한데 이것도 모르고 저것도 모르고 뉴스에 휘둘려서 매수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계세요. 그래서 제가 하루에 여러분들이 20만원 수익을 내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런 자리에서만 여러분들이 매수하면은 99% 확률로 성공할 수밖에 없다. 성공하는 단타 어떻게 하는지 여러분들께 오늘 말씀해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여러분들이 알아두셔야 되는 게 뭐냐면은 이거 두 가지만 <laughs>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두 가지. 예, 지지라인과 저항라인만 기억을 하시면 되는데, 예, 여기에 전제 조건이 있어요. 전제 조건은요, 재료입니다. 재료. 어떤 재료를 가지고 있는 종목인지. 여러분들이 아무 종목에만 여러분들이 개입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까? 예, 안 됩니다, 여러분들. 절대 안 됩니다. 그러니까 살아있는 재료, 폭등이 나왔다가 변동폭이 있는 재료에서만, 있는 종목에서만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시면 돼요. 제가 실전 매매 예시도 이따가 함께 같이 한번 보여드리는 시간을 가질 거니까 오늘 영상 보시고 도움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선적으로 이거 보면은 지지와 저항이 보이십니까, 여러분들? 자, 질문 하나 드릴게요. 지지와 저항 라인이 보이십니까? 안 보이시면은 사실 말이 안 됩니다. 공부 더 많이 하셔야 돼요. 자, 지지라인은요. 지지라인은 우선적으로 지금 전체적인 틀로 봤을 때 지지라인은 여기로 잡혔어요. 여기. 이 구간이 지지라인이죠. 왜냐면은 여기서 저항을 받았기 때문에 이 자리가 바로 저항 라인입니다. 저항 라인. 그리고 이 자리를 뚫었으니까 어떻게 돼요? 지지라인으로 작용을 받게 되는 거죠. 자, 우리가 그렇다면은 우리가 매수를 어디서 들어갈 수 있냐? 지지라인 바로 이 자리죠. 자, 저항 라인이 뚫렸기 때문에, 자, 오늘 집중하셔야 됩니다. 자, 저항 라인이 뚫렸기 때문에, 이 자리가 뚫렸기 때문에 이 자리는 지지 라인으로 다시 한번 자리를 잡고 크게 급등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예시로 제가 잠깐 보여드리자면은 하림이라는 종목이 있어요. 제가 단타 매매 기법 실전 매매에서 써먹은 기법인데 제가 매수가 실제로 이 구간에서 들어갔습니다. 매수가 실제로 제가 매수가 이 자리에서 들어갔어요. 자, 이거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보세요. 제가 이거 실전 매매입니다. 자, 매매 마크를 조회를 했을 때, 자, 어디서 들어갔다 하림을? 자, 이 구간에서 정확하게 825주 정도 매수가 들어갔죠. 3,475원에. 근데 여러분들 중요한 게 뭐냐면은 이 자리가 결국에는 어디서 저항이 걸렸고 어디서 지지라인이 생겼는지 이거를 여러분들 아셔야 됩니다. 이거를. 자, 결국에 저항 라인은 어디요? 3,450원 구간이죠. 자, 보면은 3,450원 구간이 바로 저항 라인이었습니다. 자, 여기서 한번 터치하고 여기서 두 번 터치, 세 번, 네 번 터치하는 구간이 바로 저항 라인이었습니다. 자, 이 자리가 뚫렸을 때 결국 어떻게 되나요? 뚫리고 나서 어떻게 되나요, 여러분들? 자, 이 자리가 결국에는 지지 라인으로 다시 한번 자리를 받으면서 결국에는 이 자리에서 크게 급등할 수밖에 없는 거겠죠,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실제로 매매가 이렇게 들어간 거고, 이런 자리에서 매수가 들어가면은 우리가 수익을 얼마나 챙겨갈 수 있냐면은 한 20% 정도, 10%에서 20% 정도 챙겨갈 수 있습니다. 자, 나는 짧게, 그냥 짧게 수익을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수 있어요. 그 부분에 있어서도 제가 말씀해 드릴 거예요. 자, 방금 전에 제가 말씀해 드린 내용 기억하십니까? 자, 제가 지금은 일봉을 보여드리고 있어요. 일봉에서, 자, 분봉에서 다시 보여드릴게요. 분봉에서 결국에는 지지라인을 받으니까 어떻게 돼요? 이 자리가? 지지라인을 받으니까 어떻게 됐습니까? 결국에 뚫리면서 올라갔죠. 그러면은 우리가 이런 자리에서 매수했을 때 높은 확률로 좀 수익을 자, 어떻게 낼 수 있다. 자, 매매 마크 조회를 해볼게요. 제가 다음 날까지 좀 끌고 가는 매매를 했는데, 자, 73만원 정도, 73만원, 그리고 수익률은 25% 정도, 25%에서 한 30% 정도 수익 구간을 가져갈 수 있는 종목이다. 자, 이런 종목이 결국에는 제가 밑에 바닥에서 지지라인과 저항라인이 생겼기 때문에 제가 매수가 들어간 거고, 결국에는 제가 이 자리에서 결국에 매도가 들어갔잖아요, 여러분들. 그래서 25% 정도 수익을 내고 나온 종목이었습니다. 자, 두 번째 종목으로 어떤 종목들이 있냐면은, 사실 하림 말고도 대입할 종목 되게 많거든요. 파멥신이라는 기업이 있었습니다. 제가 이거는 사실 종목을 못 봤어요. 실전 매매를 좀 못했는데, 파멥신이라는 기업은 결국에는 시초가에 좀 급등하는 모습이 나오고 나서 어떻게 됐죠? 오후장, 오전장, 오후장 다 포함해서 지지라인이 어디서 구축이 되었습니까? 자, 이런 자리에서 지지라인이 구축이 되었죠. 그리고 저항라인은 이 자리가 되겠습니다. 이 자리가 저항라인으로 작용을 받고, 이 자리는 어떻게 됐습니까?
지지라인으로 작용을 받았잖아요. 결국에는 이 자리가 뚫리니까 어떻게 됐나요? 만약에 이 자리가 뚫렸으면 우리가 이런 자리에서 매수가 들어갔으면, 좀 높은 확률로 아무래도 한 여기 구간까지 8% 정도 수익 구간이 분명히 나왔거든요. 우리가 충분히 8% 정도 수익 구간 챙겨갈 수 있었던 종목이었습니다. 자, 이런 자리만 기억을 하세요, 여러분들. 이런 자리. 자, 지지와 저항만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 자, 세 번째 종목 보겠습니다. 자, SYS 틸텍이라는 종목이 있었는데 제가 이것도 실전 매매 적용을 좀 해본 종목이었습니다. 자, 이 종목 어떻게 우리가 지지라인과 저항라인 어떻게 좀 찾아볼 수 있었나요, 여러분들? 자, 결국에 이런 자리였죠. 이런 자리에서 지지가 나왔기 때문에 지지라인이 이런 자리에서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저항라인은 어디서 작용을 받았습니까? 이 자리였죠. 이 자리에서 한 번 터치하고 두 번 터치하고 결국에 뚫어주니까 어떻게 되나요? 뚫어주니까 결국에는 상한가까지 좀 안착하는 모습이 나왔는데, 제가 이 부분에 있어서는 실전 매매 잠깐 영상 하나를 좀 보여드리고, 제가 매매한 거예요. 제가 매매한 거고 실전 매매를 좀 보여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방금 전에 제가 설명을 드렸다시피 자, 보세요, 여러분들. 자, SY가 제가 아까 말씀을 드렸잖아요. 여기서 저항 라인이 걸렸어요. 저항 라인을 뚫어주니까 어떻게 되나요? 지지 라인으로 작용을 받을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실제로 3,506원에 들어가서 23,000원 정도 수익을 내고 있는 종목이죠. 근데 제가 20,000원 벌자고 들어간 종목이 아니에요. 결국에 급등할 가능성이 좀 매우 높기 때문에 들어간 거고, 지금 보면은 제 매수가를, 만약에 제 매수가를 위협을 하면은 제가 매도하고 나올 거긴 한데, 아무래도 수익권으로 좀 마무리가 될 가능성이 좀 높아요. 자, 보면은 돈이 들어오죠. 23,000원, 수익 금액이 한 3만원, 5만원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자, 저항 라인으로, 만약에 저항 라인을 뚫었기 때문에 지지 라인으로 작용을 받으면은, 지지 라인으로 작용을 바뀌면은 이런 종목들은 아무래도 슈팅 구간 좀 세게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실제로 매수가 들어간 겁니다. 보면은 아무래도 제가 얼마 전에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죠. 위에 구간에, 자 보세요. 위에 구간에 매도 물량이 좀 많을 경우에 매수 물량보다 매도 물량이 많게 되면은 어떻게 된다 했습니까, 여러분들? 위로 올라가는 그런 형태가 나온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위로 올라갈 거예요. 위로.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종목들은. 자, 함께 좀 보도록 할 텐데 좀 더딜 수 있어요. 우리가 단타 매매 기법도 사실 제가 여러분들께 늘 말씀드리는 게 뭐죠? 단타도 여러분들 기다림입니다. 기다림. 기다림을 못하면은 사실 어떡합니까, 여러분들? 기다림을 못하면은. 수익 매매 기법도 마찬가지고 우리 중장기 매매 기법도 마찬가지고 장기적으로 매매하시는 분들 보시면은 우리 주식에서 살아남는 분들 보면은 어떤 매매를 잘하냐면은 기다리는 거예요. 재료가 살아있는 종목이 기다리는 거. 자, 지금 보면은 수익 금액이 지금 벌써 89,000원 돌파를 했죠. 지금 보면은 16만원 벌써 돌파를 했고 19만원, 20만원. 자, 이런 식으로 제가 자, 21만원, 20. 지금 이제 매도를 좀 해야 되는데 못 가니까 좀 매도를 했습니다. 전량 다 매도가 들어갔고 지금 매매마크 일지를 보게 되면은 제가 위에 구간에서 매도가 들어갔죠. 위에 구간에서 최고 위에 구간에서 매도가 들어갔습니다. 이 지지라인 작용을 받은 이 지점에서 매수가 들어갔고, 자, 영상을 좀 잘 보셨나요, 여러분들? 자, SY스틸텍 이 종목을 결국 어떻게 말씀드렸나요, 여러분들? 자, 지지라인으로 작용을 받던 구간 있잖아요. 결국에는 여기 구간이, 자, 보세요. 여기 구간이 지지라인이었고 그리고 여기 구간이 저항라인이었잖아요. 여기 구간을 뚫어주니까 어떻게 됐습니까? 결국에는 우리한테 수익을 줄 수밖에 없었고, SY스틸텍 결국에는 오늘 수익금이 얼마가 발생을 했냐면은 19만 9천원. 그러니까 한 3분 정도밖에 안 됐었죠. 실질적으로 3분 동안 벌어들인 금액이 한 20만원 가량이 됩니다. 우리가 좀 응용할 수 있었던 종목 중 하나가 에코프로머티였죠. 에코프로머티. 에코프로머티도 지금 보면은 저항 라인을 어디서 받았습니까? 이 자리가 사실 저항 라인이었고, 이런 자리들이 저항 라인이었고, 그리고 지지는 어떻게 보면은 이런 자리에서 지지가 좀 나와줬어요. 이런 자리에서. 여기서 지지받고 여기서도 지지받고 여기서도 지지 라인으로 작용을 받았었죠. 근데 결국에는 저항 라인으로 뚫어주니까, 저항 라인을 뚫어주니까 이 자리에서 결국 어떻게 됐나요? 이 자리에서는 사실 못 샀습니다. 이 자리에서는 내가 매수를 못했어요. 왜냐면은 지금 매수 가격을 만약에 이 자리에서 매수를 했으면은 위협할 수 있었죠. 충분히. 왜냐면은 이 자리까지 밑으로 살짝 내려왔다가 위로 올라오는 그런 추세가 연출이 되었기 때문에 제가 어디서 샀습니까, 여러분들? 이 자리에서 매수가 들어갔단 말이에요. 자, 같이 한번 타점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까 말한 그 구간이 어디였냐면은 자, 이 자리죠, 여러분들. 자, 잠시만요. 5분봉으로 한번 볼게요. 방금 전에 제가 말씀드린 구간이 이 구간이었습니다. 이 구간. 이 박스권에서 놀다가 결국 어떻게 됐다? 이 자리를 뚫어주니까 여기서 저항 라인 뚫어주니까 어떻게 됐다? 지지라인으로 다시 한번 바뀌면서 제가 얼마의 매수가 들어갔습니까? 한 14만 9천원쯤의 매수가 들어갔죠. 14만 9천원쯤의 매수가 들어가서 어떻게 됐다? 결국에는 제가 이런 자리에서 사실 최고가에 팔지는 못했어요. 제가 수익률로 따지자면은 이 구간에서부터 이 구간까지 32% 정도가 되거든요. 좀 보세요.
이 자리에서 제가 매수가 들어갔어요. 이 자리에서 매수가 들어가서 어떻게 됐다? 제가 이 자리에서 급락이 나오기 전에 매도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수익률이 한 32% 정도가 됩니다. 원래 최고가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자면은 48% 정도가 돼요. 48% 정도. 결국에는 지지라인, 저항라인만 여러분들 아시더라도 오버나이트으로 가져가도 여러분들이 큰 수익으로 가져갈 수 있는, 챙겨갈 수 있는 종목들이 이런 종목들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 여기까지 좀 이해가 되셨나요? 자, 우리 여러분들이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요. 제가 이 우리가 매수할 종목을 찾아가지고 급등이 나오기 전에 매수 타점을 어디서 잡는다 했습니까? 예, 아래 구간에서 잡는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눌림 구간이죠. 눌림 구간. 우리 호가창을 보고 매매 못 하시는 분들 위해서 제가 현재 운영하고 있는 우리 부자의 원칙 공부방 채널에서 이렇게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자, 제가 얼마 전에 11월 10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린 종목이 우리 11월 10날, 자, 위더스 제약, 자, 위더스 제약을 노려봅시다. 눌림 자리에 노려봅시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위더스 제약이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3분봉상 매도 비율이 1이고 매수 비율이 2입니다. 근데 이게 여러분들 27,000주는 허매수에 가까워요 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러면은 매수 비율이 다시 1로 바뀐다는 소리고 매도 비율이 다시 한번 높아지겠다라는 뜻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죠. 상한가를 가겠다는 뜻, 상한가를 가겠다는 뜻입니다. 우리 위더스제약. 그렇다면은 우리가 대응이 더 쉬워졌습니다. 상승 탄력을 받을 가능성 매우 아주 조금이나마 더 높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우리 위더스 제약을 여러분들이 이 눌림 자리에서 잡으신 분들 분명히 좋은 수익률로 마무리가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우리 위더스 제약이 11월 10날이 이날이었습니다. 11월 10날이 이날이었죠. 11월 10날이 이날이었습니다. 이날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고, 우리 돌아가서 확인을 해보면은 제가 위더스 제약을 어떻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렸나요? 우리가 눌림자리에 잡아볼 수 있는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자, 눌렸다가 결국 어떻게 됐습니까? 눌렸다가 결국에는 다시 한번 try, 상승 try 패턴을 다시 한번 만들어냈는데, 제가 이때 당시에, 자, 이때 여러분들 보세요. 이때가 11,230원짜리였습니다. 이때가 언제였냐면은 이 부근이었어요. 이 부근. 자, 보세요, 여러분들. 이 부근일 때 제가 말씀을 드린 거였어요. 이 부근일 때. 맞나요, 여러분들? 자, 오후 2시 35분이었죠. 2시 35분이었습니다. 자, 이때 몇 분이었어요? 2시 33분이었죠. 이때가 2시 33분이 이때였습니다. 이때. 이때 여러분들께 말씀을 어떻게 드렸냐면은, 자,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오늘 상한가가 들어가면 어쩔 수 없고 눌림이 다시 나온다면은 한 번 더 분할로 매수 평균 단가를 낮추는 전략을 세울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상한가를 가게 되면 어쩔 수 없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오전장에 분명히 뭐라고 말씀드렸죠? 상한가를 가겠다는 뜻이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자, 상한가를 가겠다는 뜻.
이라고 말씀을 드린 종목이 위더스 제약이었습니다. 자, 이때 당시에 여러분들 위더스 제약이 결국 어떻게 되나요? 위더스 제약이 우리 일봉으로 다시 한번 체크를 해보면은, 자, 결국에는 고가 기준으로, 자, 11월 10날 고가 기준으로 어떻게 됐다? 상한가에 들어가지 않았습니까? 상한가. 상한가 들어가지 않았나요, 여러분들? 자, 이 주식이라는 게 여러분들 혼자서 매매하면은, 자, 주식이라는 걸 혼자서 매매하면은, 혼자서 매매하는 사람들이 수익을 잘 내는 이유가 뭐냐면은, 바로 한 가지의 매매를 잘 하기 때문에, 한 가지의 매매를 잘 하기 때문에 수익을 잘 내는 거지. 우리 여러분들이 이런 자리에서, 아, 이 종목 상한가 가겠네, 이 종목 여기서도 상한가 가겠네, 여기서도 상한가 가겠네, 이런 자리에서도 또, 아, 돌파가 나오는구나, 상한가 들어가겠구나, 자, 이런 식으로 매매하는 사람들이 100명 중에서 90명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우리 여러분들이 한 가지의 매매만 잘 하셨으면 좋겠는데, 자, 제가 현재 부자의 원칙 공부방이 900명 가까이 늘었습니다. 이분들이 제가 현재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이 공부방인데, 이 900명 가까이 되시는 분들도 들어오기 전에는 다들 똑같았어요. 아, 이것도 속는 거 아닌가, 이것도 속는 거 아니야, 뭐 이거 돈 내라고 하는 거 아니야. 자, 그럴 수 있어요. 근데 자, 이 900명도 다 똑같은, 여러분들과 똑같은 생각을 하시고 들어오신 분들인데, 결국에는 제가 어떻게 운영하고 있다? 결국엔 무료로 운영하고 있지 않았습니까, 여러분들? 제가 영상에서도 보여드렸다시피 여러분들이 실시간적으로 저한테 만약에 이런 종목이 여기서 올라가니까 만약에 여러분들이 매수를 원한다, 수익을 좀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여기 아래 보시면은 010-8357-7180, 010-8357-7180, 이 타점 아니에요. 타점이라고 문자 주시지 마시고 실시간, 자, 실시간이라고 저한테 문자를 남겨주시면은 제가 이 실시간적으로 제가 현재 급등할 수 있는 종목을 찾아가지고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혹시나 이 텔레그램에 들어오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오늘 영상을 좀 끝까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부자의 원칙 공부방과 세력주 1기라는 채널을 운영 중에 있는데, 제가 10월 30날 우리 부자의 원칙 공부방에서 드린 종목이 우리 한국파마였습니다. 한국파마 결국 어떻게 됐습니까? 한국파마 어떻게 되나요? 결국에는 10월 30날 제가 말씀을 드리고 나서 어떻게 됐다? 75%라는 높은 수익률로 마무리가 되지 않았습니까, 여러분들? 맞나요? 자, 이처럼 제가 다음 종목으로는 어떤 종목도 드렸습니까? 자, 부자의 원칙 세력주 1기에서 부자의 원칙 세력주 1기에서 12월 3일날 드린 종목이 우리 부국철강이라는 종목을 드리지 않았습니까? 부국철강 결국 어떻게 됐다? 자, 12월 1일이 금요일이었고 12월 3일이 일요일이었습니다. 결국 어떻게 됐습니까?
52% 상승폭 나오지 않았습니까? 몇 거래일 만에? 6거래일 만에 52% 급등하지 않았습니까, 여러분들? 자, 다음 종목으로 어떤 종목이 있다? 자, 11월 23일에 드린 종목 우리 STS 그린로지스 부자의 원칙 공부방에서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린 종목이었고, 자, 11월 23일에 제가 STS 그린로지스 수급이 약간 아쉽지만 그래도 매수 관점은 살아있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오전장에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고, STS 그린로지스 12월 23일 언제였다? 자, 이날이었다. 자, 이렇게 눌림 현상이 일어났지만 결국에는 자, 우리가 32% 자, 급등 추세가 나오면서 32% 수익을 챙겨간 종목이 STS 그린로지스였고, 부방 역시나 마찬가지로 11월 13일에 제가 알려드린 우리 부방 주말 영상으로 이렇게 부방을 말씀을 드렸었고, 최소한 자금으로 매집이 들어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11월 13일 날, 11월 13일이 월요일장 언제였습니까? 이날이었고, 이날 제가 말씀을 드리고 나서 어떻게 됐다? 62% 상승폭이 나오면서 급등세로 마무리가 된 종목이 부방이었다. 자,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제가 현재 이 평생 무료 텔레그램 방을 두 개를 현재 운영 중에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자, 이 텔레그램에 들어오는 방법은요, 간단하게 여러분들. 자, 010-8357-7180. 자, 010-8357-7180. 자, 여기 있는 번호로, 정확하게 타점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시면은 제가 이 실시간 텔레그램 링크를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해가 되셨나요? 자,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겠고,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종목으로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